안녕하세요, 잭슨TV의 백승훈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 채널이 어느덧 구독자 500명이 넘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500명이 넘은 지는 사실 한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을 생각하면 한 2주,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은데 영상을 너무 늦게 촬영한 이유도 있고요. 제가 요즘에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구독자 500명이 된 기념으로 제가 이벤트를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뭐냐면 저희 매장에 DP되어 있는 엔진오일이 있습니다. 엔진오일 종류가 좀 몇 가지 되는데요. 영상에 비춰지는 엔진오일 중에 제가 추첨을 통해서 딱 두 분만 선정을 해서 차종에 상관없이 먼 지역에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니까 그 분들을 위해서 택배로 제가 물건을 보내드리거나, 혹은 제가 매장을 운영하는 곳이 천안인데요. 천안에서 가까운 근교에 계신 분들은 직접 오시면 저희가 무상으로 시공도 해드리려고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벤트의 방법은요, 일단 제 채널에 구독이 첫 번째로 돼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 영상 하단에 댓글란에 성함이랑 이메일 주소만 입력해 주시면 제가 당첨되신 분들한테는 이메일로 제가 따로 통보를 드릴 거고요. 그 이메일을 받으신 분들은 주소랑 전화번호 그리고 성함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원하시는 오일까지 선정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걸 따로 포장을 해서 택배로 발송해 드리거나, 아니면 추후에 저희 매장에 근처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직접 오시는 시간을 저랑 예약을 통해서 해주시면 제가 시공까지도 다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매장에 엔진오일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보러 가보시죠. 자, 일단 저희 매장에 오일이 진열되어 있는 곳이고요. 좀 많은 오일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많은 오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오일, 그러니까 쓰고 싶으신 오일이 있으시면 그 당첨되신 분은 그 오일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그걸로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하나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엔진오일의 뭐 성능이나 이런 걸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종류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코프란사의 터보스타라는 제품이고요. 5W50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마찬가지로 코프란사의 포스 V라는 제품 5W30, 그 옆에는 코프란사의 신트럭스 DI 5W40 제품이고요. 밑에는 마찬가지로 코프란사의 포스3라는 제품이고요.
그 옆에도 마찬가지로 코프란사의 포스 F, 그 옆에는 뉴텍이라는 브랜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뉴텍이라는 브랜드의 인터셉터라는 제품입니다. 얘는 점도가 좀 특이해요. 5W35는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재고가 두 개밖에 없어서 10W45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잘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이 밑에는 익스트림이라는 엔진오일이고요. 익스트림 8001 시리즈입니다. 5W30이고요. 그 밑에는 마찬가지로 똑같은 익스트림의 8003 모델, 얘는 점도가 5W40이네요. 그리고 그 옆에 묵수라는 제품이고요. X600이라는 제품입니다. 5W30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올레오 블리츠라는 엔진 오일이에요. 이 오일은 점도가 5W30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모터렉스 SPX라는 제품 5W30이고요. 그 옆에는 레드시드, 네, 레드시드의 5W30. 그리고 또 옆에는 레드시드 5W40 제품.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요거는 디아드의 5W30, 그 옆에는 디아드의 5W40, 그리고 밑에는 HKS 디젤 전용 오일 7.5W44, 점도가 좀 특이하죠. 그리고 그 옆에는 마찬가지로 HKS 7.5W45, 그리고 밑에는 하도라는 브랜드의 럭셔리 드라이브입니다. 5W30 제품. 그리고 요즘 핫한 오일이죠. 킥스 레이싱 이란 오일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 오일이 있고요. 저희 매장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엔진 오일의 종류고요. 이 중에서 이제 선정되신, 당첨을 통해서 선정되신 두 분께는 제가 보이시는 이 엔진 오일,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 중에 선택을 하셔서 저한테 회신 메일을 주시면 당첨되신 분은 그 메일을 제가 받아서 그 주소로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